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교과서 223쪽 3쪽에 있는 그 역함수 중단원 마무리 중에서 역함수 부분 우리 안 한 부분 있죠? 그 부분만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0번 보세요. 함수 fx는 ax 플러스 1, a는 0이 아니고 이거의 역함수 f inverse x에 대해서 fx와 f inverse x가 같게 될 때 같은 함수가 되기 위한 상수 a의 값을 구하세요. 이렇게 했죠. 같은 함수가 되는 조건이 뭐예요? 각 원소 a에 대해서 fa equal f inverse a 함수값이 같아야 되고 정의역과 아이고 치역이 각각 같아야 된다죠. 이 함수는 지금 1차 함수기 때문에 정의역도 실수 전체, 치역도 실수 전체라서 F, F inverse의 정의역과 치역 2번은 같다라는 것을 만족했어요. 그래서 1번을 만족시키면 되는 이 조건을 만족시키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우리 한번 봅시다. 자, 일단 역함수를 구해 봅시다. 그쵸? 역함수는 y equal ax 플러스 1이니까 x는 xy 바꿔서 할까요? 뭐 상관없어요. X는 ay 플러스 1이 되겠죠. 그쵸? 그러면 y는 a분의 1x 마이너스 a분의 1이 되겠죠. 그쵸? 얘가 뭐라고? F inverse x, fx의 역함수이다. 그죠? 자, fx는 얘였어. 얘가 fx였어. 두 개가 같대. 그쵸? 그러려면 ax 플러스 1이 a분의 1x 플러스 a분의 1과 같아야 돼. 즉 a분의 1이 뭐가 돼야 돼요? A가 돼야 되고 마이너스 a분의 1이 뭐가 돼? 1이 돼야 되네. 그럼 a는 얼마가 되면 될까요? 마이너스 1이 되면 되겠네요. 그쵸? 자, 넘어갑니다. 다음 문제. 자, 함수 fx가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습니다. 범위에 따라서 다른 함수를 따른다. 그쵸? 0보다 크거나 같을 땐 x 플러스 5, 0보다 작을 땐 x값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5입니다. 그랬을 때 이 값을 구하세요. 이렇게 돼 있네. 자, 얘를 한번 변형을 해보면 이거는 f 마이너스 1을 다시 어디에 넣는 거야? F에 넣는 합성함수에다가 f inverse 1을 넣는 거지. 그치? 자, 먼저 f 마이너스 1을 계산해 봅시다. X가 0보다 작을 때니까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5, 요거 여기다가 밑에 식에다 넣어서 계산해야 된다. 그쵸? 그럼 이 값은 일단 밑에다가 적을게요. 자, 이 값은 6이 되네요. 그쵸?
그러면 요게 6이야. 그치? 그럼 식은 F6 더하기 F inverse 1이 되는 거지. 그죠? 그래서 F6을 다시 계산해 볼까? F6은 6이니까 6은 여기 넣어야 되겠네. 11이네요. 그럼 얘는 11 더하기 F 역함수 1이 돼. 그럼 역함수를 구할까? 안 구해도 될 것 같아요. 그쵸? 자, 볼게. FA가 1이 되는 거야. 그러면 F 역함수 1이 A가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여기 우리는 뭘 찾으면 됩니까? 이렇게 되는 A를 찾으면 되겠죠. 그쵸? 근데 어디서 범위 어디에서 나오는지 모르겠죠? 그래서 두 군데서 다 한번 생각해보자. A 플러스 5가 1이 된다. 그럼 A는 얼마? 마이너스 4죠? 근데 안 맞잖아, 조건에. 왜? 이거를 x 플러스 5는 양수일 때잖아. 그러니까 얘는 뭐야? 얘는 아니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쵸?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5가 뭐가 된다? 1이 되는 경우. 그럼 x제곱이 얼마? 4가 되겠죠? 그럼 x는 뭐? 플러스 마이너스 2 있잖아. 근데 음수 되는 거 있잖아. x equal 뭐? 마이너스 2. 따라서 얘는 얼마? 여기다 적을게요. 얘는 마이너스 2라는 사실을 알 수 있다. 그래서 얼마? 9가 되겠다라는 얘기죠. 그쵸? 그쵸? 뭐가 잘못됐나요? 6, 6, 5, 4. 그쵸? 잠깐만 다시 볼까요? F-1은 F-1 음수에 넣으면 마이너스, 아, 이게 계산, 여기 잘못됐네. 여기 4. 자, 다시 합시다, 여러분. 요거 놔두고 이쪽 부분 놔두고 여기 합성함수 하는 게 계산이 못됐어요. 자, 보세요. F-1은 여기 넣어야 되는 거죠. 음수에, 그쵸? 그럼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5니까 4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이게 값이 4입니다. 그래서 F4를 계산하면 여기다 4가 되는 거죠. 4를 넣으면 얼마? 9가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이거는 요 전체는 얼마? 9가 되네요. 그래서 9 플러스 마이너스 2가 해서 얼마? 7이 돼야 되겠네요. 자, 12번 봅시다. 집합 x는 1, 2, 3에 대하여 x에서 x로의 두 함수 fg가 오른쪽 그림과 같다. 자, 그래서 f 역함수, 합성함수 g의 역함수에 1을 넣은 값과 f 역함수, 합성함수 g에 3을 넣은 값을 구하는 풀이 과정과 답을 계산하세요. 그랬어. 그럼 요 식을 한번 적어보면 g에 마이너스 1을 1에 넣고 f의 inverse 더하기 g3의 값을 어디에? F inverse에 이렇게 계산하라는 거죠. 그쵸? 자, 봅시다. 요거는 얼마예요? G의 2. 자, 이쪽 방향이 G 역함수, 이쪽 방향이 F 역함수니까 G 역함수 1이니까 1이 어디로? 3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 값은 3, 3입니다. 그러면 우리 뭘 계산해야 되는 거야? F 역함수 3을 계산해야 되네요. 그 다음에 얘를 계산해 볼까요? G3. G3은 어느 방향? 이쪽 방향. G3은 3을 어디에 다시? 3을 넣으니까 1 되겠네요. 그쵸? 1이네. 그럼 F 함수 1 됐죠? 그죠? 그러면 F 역함수의 얼마? 3. F 역함수의 3은 F 역함수 이쪽 방향이니까 이렇게 가야 되니까 얼마? 1이네요. 1, 그쵸? 1 더하기 F 역함수의 1이니까 여기 와서 2 되겠죠? 그래서 2 하면 얼마? 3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15번. 집합 x는 1, 2, 3에 대하여 x에서 x로의 함수 fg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때 요거의 값을 구하세요. 1대1 함수이고 1대1 함수, g는 항등함수, g 항등함수 뭐라? 그래, g의 x는 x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나 f3, g3, 그죠? 그 다음에 f1 곱하기 g2는 순서를 바꿔서 f2에 g1하고는 다릅니다. 라고 돼 있다. 그쵸? 자, f 합성함수 f에 2 더하기 f 역함수의 3 하면 f2를 어디 넣는다? F에 넣는다. F 역함수 3이 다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쵸? 자, 1대1 대응이 돼야 되고, 자, F3하고 G3이 같대. 그쵸? 항등함수래. 그러면 여기서 뭘 할 수 있어? Fx가 x인데 F3하고 G3이 같으니까, 그래, F의 3도 3이고 G의 3도 3이네. 그렇죠? 그럼 여기서 할 수 있는 것은 반대 방향 F 역함수 3도 뭐가 되는 거야? 3이란 사실을 알 수가 있네요. 그렇죠? 그걸 것은 F2를 구해야 되겠네. F2. 그쵸? 자, 이렇게 돼 있죠? F의 3은 3이다. 이렇게 돼 있죠? 그죠? 그 다음에 1대1 함수여야 돼. 그 G는 항등 함수야. 그렇죠? 그리고 다에서, 조건 다에서 같지 않대. 그지? 그러면 안 봐. 다 조건이 뭐냐면 F1 곱하기 G2 이거는 g가 항등함수니까 f1 곱하기 2가 된단 말이야. 그 다음에 f2 곱하기 g1은 g가 역시 항등함수니까 f2 곱하기 1인 거지. 그럼 이거는 2f1이야. 그리고는 f2야. 두 개가 어떻다? 같지 않아야 돼. 두 개가 같게 되려 그러면 f1이 어디로 가야 되고 1이 되고 f2가 어디로 돼야 돼? 1이 되면 돼. 근데 그렇지 않다고 그랬으니까 얘들은 그렇지 않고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이렇게 연결돼야 되는 1이 2로 가고 2가 1로 가야지 이 조건 같지 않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f 함수를 찾았네요. 그래서 f2는 뭐? 2는 1이야. 그럼 f에 다시 1을 넣으면 2가 되겠죠? 그래서 2 더하기 3이라서 얼마? 그렇지. 2 더하기 3이라서 5가 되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